장성찬. 상처로 남은 흔적 조금씩 잊고 싶을 때가 있다. 추억이 다 좋은 것만 아니듯 도량할 수 없는 무게, 계산되지 못할 수치, 그런 일로 젖은 세월 안고 바람은 겨울강을 지나 외곽으로 밀려간다. 목줄에 걸린 멍어리 소설할 의자는 비어있고 젖어있는 꿈은 주먹을 외면하고 가장 좋은 시가 되라 한다. 자립의 성으로 사상을 쫓아내는 일. 오늘 또한 계절을 깨우며 사랑하는 법을 읽힌다. 열매는 지영하는 자의 몫, 나고 살다 가는 길, 그런 구원의 속마다 바람꽃 피었다 지고 절벽을 뛰어넘는 포기하지 않은 저 불타는 초본. 바른 답, 그것은 사랑하는 일, 그 하나 일로도 모자랄 생의 여분.